토끼의 해. 2023년도에도 인생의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겠죠. 일이 꼬일 때가 있다면 일이 잘 풀릴 때도 있을 겁니다. 바쁠 때가 있으면 한가할 때도 있고요. 2023년도 토끼띠라죠. 토끼가 오르막길은 잘 뛰지만 내리막길에서 균형을 잡기 어려워합니다. 발보다 손이 짧아서 그렇다는데요. 매사 조심해야겠지만 2023년도에는 토끼를 생각하며 열심히 오를 때보다는 내려갈 때, 일이 꼬일 때보다는 잘 풀릴 때, 바쁠 때보다는 한가할 때 더욱 조심 또 조심하기로 다짐합니다. 다윗이라는 사람이 인생의 내리막길을 만났습니다. 일이 잘 풀리고 한가해졌어요. 사무엘하 11장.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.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.